이번에 함께 살펴볼 boardgame 주제는 Dexterity Dice입니다. 대개의 경우에는 주사위를 굴려서 주사위의 숫자를 이용해서 게임을 펼치는데 소개해드릴 게임들은 주사위의 눈뿐만이 아니라 주사위의 배치나 위치에 따라서 점수가 달라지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텀블링 다이스입니다. 말 그대로 주사위를 시작점에서 튕겨서 주사위가 떨어져 있는 위치에 따라서 마이너스 점수를 얻기도 하고요. 곱하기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튕기게 되죠. 자, 그래서 주사위 눈의 합을 구해서 자, 주사위 눈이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저기 곱하기 4까지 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주사위를 직접 튀겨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굉장히 직관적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재미있는 파티 게임입니다. 자, 보통은 육면체 주사위 4개를 한 플레이어가 튀길 수가 있는데요. 육면체 주사위가 아니라 사면체나 팔면체 같은 거를 이용해서 다양한 주사위를 이용해서 튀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위를 이용한 숫자의 곱이나 합 지도하실 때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을 갖다 놓으면은 쉬는 시간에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아주 직관적이고 쉬운 게임입니다. 텀블링 다이스입니다. 자, Dexterity Dice 두 번째는 다이스 플릭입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주사위들이 있고 판이 있습니다. 주머니에서 무작위로 주사위를 3개를 꺼냅니다. 자, 그러면 3개 중에서 플레이어가 2개를 골라서 여기 가장자리에서 튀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웃이고요. 저 안쪽으로 떨어지게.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바닥에 표시되어 있는 주사위를 포함해서 3개 이상 같은 색깔이 연결되면 그 주사위 눈의 합이 그 라운드 점수가 됩니다. 이런 특이한 주사위도 있는데요. 이런 특이한 주사위는 가로나 세로 주사위 눈의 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같이 주사위 한 개를 더 굴릴 수 있는 그러한 특수한 능력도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이 하얀색은 조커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가 점수가 되겠죠. 그래서 2개, 2개, 3개 해서 7점을 얻게 되고 이 주사위는 빼서 다시 주머니 안에 집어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플레이어 마찬가지로 무작위로 3개 꺼내서 이렇게 위치해서 튀기면 되겠죠.
자, 이렇게 바깥쪽으로 떨어지면 아웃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빼야겠죠? 이거는 뭐 아직 점수 계산이 안 됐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점수 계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총 10라운드를 해서 점수를 많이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판이 없을 경우에는 계란판 같은 거 저는 많이 활용을 하는데, 계란판 바닥에다가 이런 숫자, 주사위 같은 거 또는 보너스 마커 같은 걸 체크를 해서 이렇게 색깔 주사위 몇 개를 이용해서 튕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색깔 주사위가 3개 이상 연결이 되면 점수 계산을 하는 식으로 하면은 아주 쉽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Dexterity Dice, Dice Flick입니다. 자, Dexterity Dice 세 번째 게임은 던전 파이터입니다. 자, 앞에 소개해드린 게임보다는 약간 룰이 복잡한 그런 게임일 수도 있는데요. 영웅들이 바로 몬스터를 처치한다라는 테마입니다. 그래서 영웅 카드 한 장씩 고르시고요. 자신의 턴에 요 색깔 주사위 중에 한 개씩 돌아가면서 굴립니다. 요 과녁판에다가 굴리면 되는데요. 바닥에 한 번 이상 튀긴 다음에 던지는 그런 룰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규칙과 약간은 다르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되면 아웃이게 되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구멍에 들어가도 아웃입니다. 점수가 얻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영웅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면 여기 각 영웅 카드에 보시면 이런 특이한 능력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냥 아무 면이 없는 이렇게 면이 배치가 되면 그곳의 점수를 몬스터를 때리게 되는데 이렇게 영웅면이 되게 되면 특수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몬스터, 던전에 있는 몬스터들을 한 마리씩 잡으면서 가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현재 고블린 생명력이 7짜리인데 이렇게 영웅의 능력을 이용해서 5 이상 이런 식으로 자, 몬스터를 물리칠 수 있고요. 만약에 물리치지 못하면 피해를 얻을 수도 있고 물리쳤을 때 보상, 금화 한 개씩 이렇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뭐 이 게임이 없는데 어떻게 활용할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게임이 있으신 분들은 재미있게 즐기는 것도 좋겠지만 이 게임이 없어도 이런 과녁판 같은 거를 그냥 만드셔서 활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게임의 또 다른 재미는 그냥 평범하게 바닥에 한번 튀겨서 이렇게 굴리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특이하게 이런 식으로 다리 사이로 굴리는 그런 벌칙, 페널티 같은 것도 있고요. 이런 몬스터를 잡을 때 평범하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헤딩으로 주사위를 이마로 튀겨서 굴려야 되는 것도 있고, 바로 이러한 다양한 상황이 있습니다. 뒤돌아서 던지는 것도 있고, 이런 다양한 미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미션을 통해서 여기 과녁판에 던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카드가 없더라도 이런 다양한 룰을 이용해서 과녁에 던져서 점수를 얻는 룰로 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과녁판 하나 크게 만드셔서 조금 멀찌감치 놓으시고 주사위를 던져서 점수를 얻는 방식으로 하셔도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텀블링 다이스를 다르게 플레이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Dexterity dice 마지막 게임은 롤링 다이스입니다. 자, 요거는 주사위 판이 마찬가지로 있고요. 판에 보시면 플러스 점수를 얻는 것도 있고요. 마이너스 점수를 얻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 게임은 그냥 단순히 던지는 것도 있지만 다른 플레이어보다 좀 더 멀리, 좀 더 멀리 가야 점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점수를 얻지 못하거나 실패하면 다른 플레이어에게 점수를 주게 됩니다. 이쪽에 오른쪽 아래에 갇히게 되고요. 자, 그래서 맨 끝에 도달한 플레이어는 아래쪽에 있는 플레이어들의 점수들을 모두 합한 만큼 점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욕심껏 가장 멀리 보낼 수 있도록 해야 하지만 저 끝쪽에 튀겨나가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쪽에 들어가게 되면 점수를 잃게 되는 그런 페널티가 작용을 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 같은 경우도 이런 상자 같은 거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그림 같은 거 그려서 카드 같은 데다가 이렇게 플러스나 마이너스 체크하셔서 바닥에 깔아놓고 이렇게 굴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바깥쪽에 튀겨나가면 점수를 잃게 플레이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꼭 이와 똑같은 게임이 아니라 다른 걸로 대신해서 게임을 즐기셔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게임입니다. 자, 제가 주사위 게임, 그 다음에 Dexterity 게임을 좋아해서 이런 주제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생각보다 게임이 많지 않더라고요. 지금 소개해드린 게임은 주사위가 얼마나 멀리 나갔는지 그 위치에 따라서 아니면 주사위가 배치된 모양에 따라서 점수를 얻는 그런 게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뭐 계란판이라든지 아니면 카드 또는 주사위 몇 개, 상자, 박스 같은 걸 이용해서 재미있는 규칙 만드셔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여기 던전 파이터 같이 굳이 뭐 던전에 있는 그런 카드 없이도 일반 상자 같은 거 준비하셔서 거기에 규칙 정해서 플레이 하셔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게임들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조그만 상자가 아니라 컬링같이 좀 커다란 주사위 준비를 해서 컬링같이 주사위를 굴려서 멀리 있는 그 바닥에다가 플러스 2나 뭐 곱하기 2라든지 뭐 이렇게 재미있게 배치를 해서 게임을 즐겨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볼링, 컬링 이렇게 섞여져 있는 그런 게임들을 만들어서 실제로 굴려가면서 액티브한 그런 게임들로 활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활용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학생들이나 아니면 같이 모임에 참여한 플레이어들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Dexterity dice 주제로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